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아니 할 말이 있다고.
나는 강경한,
아니 베즈 목소리 안 들려.
강경한 남성하고 강경한 여성하고 뭐가 다른 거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땅이 세상은 나가 약을 구해오거라.
약을 구해오는 게 목표인가 보다.
기본 거 물어봤거든.
얘들아 어딨어?
야,
나무껍질이랑.
야, 저 개미가 있어 내 앞에. 개미.
야, 작업대 어딨어?
개미 시작기!
야, 베즈.
위대한 나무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야영지를 조성한 다음에 말을 걸어달라네. 이 피노키오 같은 놈이.
A few moments later.
아이템
어디 갔어? 어떻게 갔어 거기?
야, 이거 열심히 나무 뺑뺑이 돌아가지고.
와우.
여호.
주택담보대출을 받아 아파트를 구매했습니다.
5분 만에 전멸.
가자 이 피콜로들아. 피콜로들. 이 빨간색은 진짜 피콜로인데 이거?
피범벅이다 피범.
어?
빨간색 갠데 그 비비디 바비디.
맞아. 비비디 바비디 그 쫄개.
야, 선방쳐.
삼익진을 펼쳐라.
야, flashbang.
삼익진이다.
자,
응, 혼자 싸워.
공격해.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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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자식. 지금 도망가는 거 보소.
어, 뭐야, 엄청 촐랑촐랑.
어, 야, 나 죽었어.
엄청 세네.
야, 이거 다 죽을 때 너도 이제 여기로 왔구나. 여기 이제 못 내려갈 때 이제 지옥이야.
없이 많이 돋아난 버섯 중 2개만 남기고 칼로 도려냅니다.
죽여, 죽여.
온다, 온다. 죽여.
장수안을 쏘라 장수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아쉽게도 단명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곳 서울역에는 여전히 밖에서 노숙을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잠들어봐. 잠들어 빨리. 뭐야? 된 거야?
아침 됐어, 아침 됐어.
거세게 밀치면서 격렬하게 몸싸움을 벌이는 중국인 남성 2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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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라. 야, 잠자리 온다, 잠자리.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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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무기 들어, 무기 들어.
야, 다른, 야, 두 마리야, 두 마리야. 이건 두 마리 좀 빡세지 않아?
아, 죽여, 어쩔 수 없어.
야, 하늘사 같은 거? 튀어서 빠져라.
죽여야 돼.
오, 야, 너무 많이 돼. 오, 우리 오늘
야, 모여가지고 춤 한번 추고 가자.
야, 칼리포 옆에서 사진 찍자.
그래.